자, 피드 더 크라켄이라는 게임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피드 더 크라켄은 마피아 게임이고요. 기본적으로는 5명에서 11명까지 즐길 수 있고 베스트는 8명에서 11명, 플레이 시간은 45분에서 90분 정도, 웨이트는 2.12로 굉장히 낮습니다. 어린아이도 왜 이렇게 쉬워요? 응애 응애 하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인데 평점은 8.0으로 굉장히 높아요. 웨이트 낮은 게임들이 평점이 낮은 것 치고는 굉장히 높은 편이죠. 이 말은 즉슨 좋은 게임이다. 이 게임 playthrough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게요. 각자 직업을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총도 3개씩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진짜 직업, 해적과 크라켄 추종자, 그리고 선원 3개 중에 하나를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각자 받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배가 여기서 출발합니다. 처음에 선장이 쓰실 건데요. 선장은 부선장과 요 항해사, 이거를 원하는 사람에게 나눠줍니다. 이거에 대해 투표를 진행할 거고요. 투표를 각자 주먹을 가운데로 모아가지고 하나 둘 셋 하고 오픈했는데 총이 있다. 총이 5명일 때는 3개, 뭐 사람 많을 때는 최대 5개까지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총이 있으면은 쿠데타에 성공한 겁니다. 그럼 총을 가장 많이 쓴 사람이 선장으로 다시 바뀌고 이제 다시 투표를 하는 거죠. 어쨌든 뭐 쿠데타가 실패했다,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한 선장이랑 부선장이랑 카드를 하나씩 항해사에게 줄 거예요. 그러면은 항해사는 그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이제 여기 써있는 색깔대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있죠. 요 방향으로 배가 갈 겁니다. 가다가 이렇게 파란 지역에 도착했다 이러면 선원팀이 승리, 빨간색에 도착했다 해적팀이 승리, 가운데로 도착하면은 크라켄팀이 승리, 혹은 여기 촉수 있죠. 여기서 사람이 한 명 죽어야 되는데 여기서 크라켄 팀의 교주가 죽었다. 그래도 크라켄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게 약간 시크릿 히틀러랑도 조금 비슷한 면이 있는데 뭔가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마피아 게임들에 있었던 요소들을 많이 접합을 시켜가지고 굉장히 밸런스 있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마피아 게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게임을 끝까지 이제 진행을 하면서 뭔가 긴장감 있는 텐션을 유지하는 것과 그리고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해적팀 같은 경우는 사람 수가 좀 적어요. 적은데 요 빨간색 방향으로 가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 점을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고요. 요 선원팀은 사람은 많은데 카드빨이 좀 안 받아가지고 좀 힘을 많이 합쳐야겠죠. 그리고 크라켄팀 얘네는 이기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고요. 게임을 진행할수록 감염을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크라켄 추종자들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후반 가면 갈수록 세지는 세력이 있고요. 이런 3파전이 어우러져 가지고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중간중간에 돋보기 같은 데 있죠. 이런 데서 선장이 한 명의 직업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런 여러가지 이벤트들도 있고요. 그리고 카드에도 이벤트가 있어요. 이런 이벤트들도 그렇고 각자 직업마다 이제 능력, 고유 능력 이런 것도 쓸 수 있어가지고 뭔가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흥미진진하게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뭐 이런 점들이 장점으로 여겨졌달까? 그리고 component들이 보면은 퀄이 굉장히 좋고요. 이게 사진을 보면 그렇지만 실제로 보면은 큼직큼직하고 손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칩들도 묵직한 칩들도 있고 배나 이런 것들 조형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도색하는 사람들 환장하겠죠. 뭐 이런 거. 그리고 총도 그냥 나무가 아니라 막 음각 파여져 가지고 이렇게 총도 막 만지작스럽고, 저는 뭐 좀 고급스러운 총알 component를 쓸 거지만 어쨌든 이런 것도 플라스틱으로 다 이렇게 돼 있가지고 좀 만지기가 좋고요. 이런 게 디럭스가 아니라 일반판에는 그냥 종이로 돼가지고 막 서 있습니다. 이런 거 그냥 뽀대 안 나는 이런 것들. 이게 곧 팝콘에 대해서 한글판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두 자릿수를 예상했는데 한 자릿수 대 가격대로 나오더라고요. 요새 보드게임 가격들이 얼마나 그냥 비쌉니까? 그냥 지갑이 살려달라고 소리를 치는 와중에 이렇게 좋은 게임이 나와가지고 전 좀 많은 사람들이 즐겨줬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쨌든 짧은 시간 동안 이 게임의 매력에 대해 설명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해줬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